일단 저거 닫아놓고.
입장. 애들 지금 모른다 모른다. 땅콩아 안녕. 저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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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
안녕. 저희가.
비켜, 땅콩이는 빠져있어.
안녕. 우리가 왔어.
이거 불카 아니요? 아니네.
네.
106방에 죄수 숨어있던데.
피가 없어요. 더러운 NTF 놈들이 다 쌌어.
<laughs> 106방이 어디야?
어? Hi.
안돼요 안돼요. 빼 빼 빼 빼 빼 빼. 걸렸어 걸렸어. 도망가 도망가. 갔어요 갔어. 이거 가도 되려나?
지역 나갈 수 있어요?
그건 모르겠어요.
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.
내 거다.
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.
좀비 좀비.
뭐야 이거.
쏴야 돼요 쏴야 돼. 여기 죄수 있어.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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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땅콩이, 땅콩이.
땅콩이나 그거 다 튀었어. 땅콩이나 다 튀었어. 그것만 안 해.
여기서 길이 여기였나?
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. Awaiting recontainment of 4 SCP
땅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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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이!
안돼, 죄수 지켜 죄수 지켜.
subjects.
죄수 죽지마.
살려줘. 땅콩이 어딨어?
SCP-939 terminated by Chaos Insurgency.
님 저희 핵방으로 빼죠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땅콩이, 땅콩이.
SCP-049 terminated by Chaos Insurgency.
어? 모자 주세요.
님 이거 먹고 탈출해요. 몰래.
어디에요, 체포?
이 앞이요.
SCP-173 terminated by Chaos
어? 죽었는데?
이쪽 근처에요.
Insurgency.
알아서 탈출해요. 안 보이게.
에그.
SCP subjects have been secured.
네. 저거 자꾸 눌러주세요.
SCP-079 recontainment sequence commencing.
NTF가 누르면 소리 듣고 나가요.
Heavy containment zone overcharge in T-minus
아.
체포 어디야?
빨리 죽어주세요.
제발 죄수야 탈출 성공해라. <laughs>
사운드. 아래 있는 것 같은데 아래.
아래 없어요? 아래 없다고.
아래 있다, 아래 있다.
Overcharge. 3, 2, 1.
하나도 안 보여요.
카오스님 우리 말로 하자. 야 카오스, 나 친구 데려왔어. 나 친구 데리고 왔다 카오스 양반.
아니 뭐 이리 많아? 아니 뭐 이리 많아?
뭐야?
나갔다 나갔다.
이거 탈출구 수고 많았어.
A 게이트인데?
와.
과연 죄수는 탈출할 것인가?
제발.
안 쓴다, 안 쓴다. 아니라다, 아니라다, 아니라다.
내 목숨을 버리고 빵모자를 드렸는데.
어, 수류탄 뭐야? 어? 이거를 쏜다고? 아, 아깝다.
아니야. 썼나?
뭐야, 안 쓴 건데?
아, 이걸 살려준다고?
와, 이걸 배신한다고? 내가 아니
갑자기 모자 쓰고 사라지면 웃기겠다.
죽여.
그보다 체포도 안 하는데 그냥 그걸 달리고 있어.
서로
죽여야지.
서로 체포 안 하고 달리고 있어.
모자 쓸 것 같다 어찌.
모자 쓰고 죽여. 아, 모자 쓰고 죽여야지.
선물, 선물.
아, 이거 모자 잘 보이는데 대놓고.
아니 총도 있잖아.
아, 이거
버렸어.
아, 모자 좋네. 아,
모자 쓰는데 체포 안 하나? 아, 안 쏘나? 저거 모자 쓰려고 하는데?
뭐야, 모자 두 개였어? 잠시만, 모자 두 개였어 재수.
어? 모자가 왜 한데 아니 두 개일 리가 없는데?
아니 왜 재수 체포 안 해?
저 손에 모자 뭐야?
체포요?
체포 안 해 왜?
두 개가
체포 안 하면 쏴야지, 쏴야지, 이거 쏴야지.
이거 쏴야지.
이거 쏴야지.
어, 이게 뭐야?
뭐야? 뭐야, 버린 거 뭐야? 잠시만, 저 버린 모자 뭐야?
와, 이거 뭐야?
총 쏴야지, 총 쏴야지.
와, 이걸 안 쏴.
재수는 의리를 지켰다.
팔개 왔네. 근데 저 모자 진짜 뭐지? 왜 두 개야?
아, NTF 왔어. 과정 NTF 왔어.
NTF 왔다.
저 님들 모자 버린 게 손전등 버렸어. 비슷한 거 손전등 버렸어.
아, 손전등.
아, 모자가 아니라 손전등 버린 거구나. 와, 손전등 버렸네. 아니 근데 왜 안 쏜 거야 <laughs> 저 NTF?